다 들어가서 밀 준비해. 응. 디펜은 대기. 디펜은 대기. 본대 저 대기해요. 응. 응. 디펜탱 본대 대기해요. 본대 쪽에 있어. 앞에 라인 heal up 해줘. 피차임 너무 일찍 하지 말고. 어. 응. 원거리들로 강 건너는 애들 때려요. 지금 강 건너는 대로 다 때려. 원거리 다 강 건너는 애들 때려. 장검들 앞에 heal up 해줘. 앞에 heal up 해줘 우리. 어. 앞에 heal up 해줘요. 장검 라인 쪽 그거 지금 다리 쪽 healer들 다리 쪽 같은 파트 아니어도 heal을 줘야 돼요. 하나하나 찾아서. healer들은 다리 쪽에 많이 붙어요. 지금 온다. 지금 다리 집중해. 다리 집중해. 다리 healer heal 집중해. 다리 heal 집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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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넘어온다. 응. 자, 원딜들 왼쪽으로 싹 빠질게요. 원딜들, 원딜 디펜 싹 빠져. 왼쪽으로. healer들만 여기 장검 집중해줘. healer들 장검 집중해줘. 앞에 진군 직구. 응. 자, 마법사 법사딜 장검 쪽으로 올게요. 지금 애들 다시 빠졌으니까. 응. 오케이, 오케이. 쭉 밀어내요. 됐어. 다시 back. 세진 heal up. 다시 빼요. 장검들 back. 다시 돌아와. 어. <clears throat> 안돼, 안돼. 앞에 봐. 앞에 장검 쪽 앞에 봐. 다리 쪽 봐. 어. 원딜 2번 ping 봐. 원딜 2번 ping. 응. healer들 앞에 봐. healer들 앞에 heal up 해줘. 원딜들 다 2번 ping으로. 응, 2번 ping 봐요. 다 2번 ping. 자, 본대 쪽 디펜 봐. 디펜. 우리 본대, 우리 기원속 쪽. 준 HP 넘었어. 넘었어. 근딜들 다시 다 들어와. 깃발로 다 돌아. 다 밀어, 다 밀어내. 장검 그 저쪽 다리 막아놔요. 계속. 다리 계속 잠궈놓고 heal up 해주고 우리. 자기 파티 아닌 사람도 heal up 해줘. 계속 찾아서. 장검도 계속 다리 잠고. 오케이.
깃발 쪽으로 계속 와요. 죽으신 분들 부활하고 heal up하고 우리 본대 계속 heal up해줘. 응. 자, heal up 해줘요. 지금 heal up 너무 안 되고 있어. 응. 강 건너는 애들 쳐요. 강 건너는 애들 777 보고 라인 잡아주고. 지금 넘어오는 애들 쳐요 계속. 뒤에 원거리 딜러들 heal up 해줘요. 모티님 heal up 안 되고 있다잉. Heal up 해줘요 모티님. 다리 열어봐요. 다리 쪽 그냥 열자 이거. 완 넘어왔어. 완 넘어왔어. 자, 탈출해요. 탈출. 죽지 마. 내려와. 여기 밀어요. 777 여기 애들 모여있네. 여기 다 밀어요. 분들도 다 들어와. 쭉 밀어. 안에 가서 도발 걸고 디펜 해주고 디펜하고 본대 heal up 해주고 디펜 우리 본대 붙은 애도 밀어줘요 계속. 디펜 계속 밀어주고 도발 걸어요. 근딜들이랑 오펜 계속 들어가고 디펜은 그 본대랑 같이 유지하면서 계속 내려와요. 우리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갈 거예요. 사다리 타고 계속 내려와요. 저희 오른쪽 5번 핑까지 정리. 5번 핑 잡고 back. 안 올라갈 거예요. 7, 자, 지금 들어갈 준비. 지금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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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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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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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Choke 있는 애들 다 잡아. 드론에 싹 잡아. 앞라인 heal up 해줘. 응, 앞라인 heal up 해줘. 응. 뒤쪽 온다. 뒤쪽에 조금 있다. 9시 쪽에. 하덱스님 heal up 해줘. 응. 777 보고 여기 한 두 파티만 와요. 두 파티만. 깃발 쪽. 깃발 쪽. 응. 깃발 쪽 두 파티만. 응. 입구 다시 지금 7번 핑 쪽에 애들 얼마나 있어요 지금? 와?
그 한 명 저쪽 정찰 좀 가주세요. 납골당 쪽. 납골당 쪽 정찰이. 777 봐, 777 봐. 여기, 여기. 언덕 쪽이야. 언덕 쪽 싸움이야. 여기 밀면 안 돼. 잡아야 돼. 근거리 쭉 들어가서 뒷라인 잘라줘. 10번 핑 쪽에 근거리, 원거리 들러. 10번 핑 쪽으로 쭉 내려가요. Heal up 해주고 우리 분대 쪽. 자, 뒤 소시지 왔거든요. 10번 핑으로 풀 푸시해. 애들 다 10번 핑 다 뚫고 나가. 10번, 11번으로 뚫고 나갈 거야. 10번, 11번 뚫고 나가. 지금 소시지 뒤에 우리 뒤치고 있어. 응, 다 내려와, 다 내려와. 장검 늦게 빼고 10번, 11번으로 쭉 빼요. Heal up 해주고. 응. 질주 변신해서 12번 핑으로 쭉 빼봐요. 응, 질주 변신. 질주 변신. 장검 최대한 늦게 빼고. 한번 볼 거거든요, 타이밍. 계속 빼봐요. 묵구님도 빼. 쭉 빼, 쭉 빼. 쭉 빠져요, 쭉 빠져. 예, 다 왔어. 퓨전도 왔어, 지금. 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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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개. 산개요, 산개. 아예 밖으로 빠져요. 12번 핑으로. <coughs> 아, 살려줘. 아니, 묶여가지고 지금 나갈 수가 없어요. <laughs> 미치겠. 아니, 안 움직여져. 살았다, 살았다, 씨. 네, 살았어, 살았어. 바로 푸시해요. 바로 푸시하고 와 애들 오면 바로 얘기해줘요. 크라운 애들 쪽 바로 밀어버려. 근데 쭉 들어가서 원거리 딜러 잘라줘요. 얼마나 남아요? 그 인원수 체크해줘요. 몇 명 안 돼? Heal up 해줘. 우리 신비로님 heal up 해주고 뒷라인 heal up 해줘. 계속. 다 들어와요. 다 돌아서 쭉 밀어, 쭉 밀어. 깃발 지금 못 대죠 우리 지금 그거라. 확인. 될 수 있네. 응. 알로빼베님 heal up 해줘 뒤에 후방. 응. 응. 여기 왓 좀 정리해요. 응. 예, 지금 오는 중, 오는 중, 오는 중, 오는 중. 자, 나와요. 그냥 나와. 여기서 나와. 나와, 나와. 앞으로 나와. 그냥 앞으로 나오면 그거예요. 예, 앞으로 나와요. 일단 얘네 잡고 가죠. 한번 밀어. 한번 푸시해. 푸시해, 푸시, 푸시. 응, 얘네 한번 밀어주고 가자. 응. 잡아줘요. 다 라인 쭉 올려. 힐 없으면 바로 빠지고. 힐러분들 힐러 체크. 우리 앞에 본대 힐러 해줘야 돼. 사촌 오빠 힐러. 신비루님 heal up 해줘야 돼. 디펜딩, 디펜 해줘. 꼬부기님 heal up 해주고. 응. 응. 깃발로 쪽 한 파티 가지고. 응.
아만나님 heal up 해줘요. 피 없다. 막시무스 왔어. 여기서 한번 막을 거야. 777 봐. 자, 라인 잡아줘. 라인 잡아줘. 777. 장검도 싹 나와. 장검 싹 나와야 돼. 라인 잡아줘. 라인 잡아줘. 이거 밀어내야 된다. 집중해줘야 돼. 오른쪽, 오른쪽, 본대 쪽, 디펜 쪽, 오른쪽 돌아간다, 애들. 오른쪽 볼게. 오른쪽. 오른쪽 full push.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 777 보고 오른쪽으로. Heal up하고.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워치님 heal up 좀 해줘. 오케이, nice. 여기 라인 유지하고 계속 잡아줘요. 들어가지 말고 장검도 라인 유지해줘. 죽은 사람도 바로 합류해요. Heal up 해주고, 저. 장검들 heal up 해줘. 은하로님 heal up 해줘. 장검 죽으면 우리 여기서 라인 밀려요. 빠질게, 빠질게. 반대편으로. 지금 밀렸다. 애들이 너무 많다. 버려, 버려, 버려. 너무 많아, 너무 많아.